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영기의 독일티비입니다. 오늘은 Bismarck와 Hohl의 독일 통일 이란 제목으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백오십 년 전 Bismarck가 그동안 흩어졌던 여러 독일 국가들을 하나로 모았죠. 그러니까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달 Bismarck와 독일 통일할 때, 그 이전에는 많은 독일 민족들이 흩어져 있었어요. 약 삼십구 개국의 독일 여러 국가들이 흩어져 있었는데, 바로 이날 Bismarck가 그의 철혈 정책을 통해서 하나로 묶었죠. 그것을 보통 우리는 역사적으로 독일 민족 국가가 형성됐다 합니다. 사실 그 주변에 있는 영국이라던가 스페인이라던가 불란서는 이미 민족 국가가 형성이 돼가지고 굉장히 세계적으로 뻗쳐나가던 그런 시대였어요. 근데 독일은 굉장히 늦었죠. 이제 Bismarck가 육십이 년 프로이센 왕국의 총리로 등장하면서 통일 정책의 목표를 이제는 철야 정책을 할 수, 할 수밖에 없다. 천팔백사십팔 년, 사십구 년 독일에도 자유운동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이 성공을 못하고 그 후에 Bismarck가 볼 때는 철혈 정책으로 단행해야겠다 해가지고 결국은 통일을 성취한 셈이죠. 철혈 정책을 토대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전쟁이라는 수단을 쓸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게 천팔백육십사 년 덴마크와 전쟁을 통하면서 오늘날 독일의 북쪽에 있는 슐스비히 홀슈타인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지역은 독일 사람들이 더 많이 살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후에는 독일 민족계의 이제 지휘권을, 주도권을 누가 쟁탈하느냐 하는 경쟁에서 늘 이 프로이센 왕국과 합스부르크 왕조, 그러니까 비엔나를 중심으로 한 이 합스부르크 왕조, 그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와의 그 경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결국은 천팔백육십육 년 오스트리아하고도 전쟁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겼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남쪽에 있는 현재 독일에서 남쪽에 있던 여러 독일 계통의 조그만 나라들을 규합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불란서와의 관계, 불란서의 전쟁을 할 수밖에 없다 해가지고 천팔백칠십 년, 칠십일 년 불란서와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독일 민족을 하나로 묶는 데 도움이 됐지만 불란서와의 전쟁을 통해서 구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으로 이어집니다만은 독일과 불란서는 굉장한 적대관계, 불천지, 원수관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Bismarck가 통일한 이 독일 민족국가는 천팔백칠십일 년에서 천구백사십오 년 히틀러가 전쟁에 망할 때까지 지속됐죠. 그동안의 경과를 쭉 잠깐 살펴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에, 빌헬름 일 세가 황제로 되면서 그 후 죽고 그 아들 빌헬름 이 세가 결국은 이십일 세기 초에 들어오면서 일 차 대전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 결과적으로는 망해가지고 독일에는 바이마르 공화국 십이 년, 그 다음에 경제위기를 통해서 히틀러가 집권하면서 십이 년간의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 않았습니까? 이 최악의 독재체제를, 그리고 최악의 외부적으로 침략 정책을 감행하는 결과를 하다가 결국은 망했죠. 그래서 독일 민족국가가 Bismarck 통일 이후 히틀러가 망할 때까지, 그러니까 천팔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이어지는 거죠. 근데 이 시기 동안에 참 독일은 두 번에 걸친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을 통해서, 다시 말해서 전쟁을 통해서 유럽을 지배하려고 그랬는데 다 실패를 했어요. 이 차 대전에 실패하고 연합국의 승리로 이어지면서 독일은 분단이 되는 거죠. 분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사십구 년 서독 이 독일 연방공화국이 탄생이 되고 저쪽은 동, 동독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볼 수 없었던 이데올로기적인 측면에서 독일이 분단이 되고 우리도 그 중에 하나죠. 근데 독일의 경우는 사십 년 만에 서독식의 통일을 감행, 감행하죠. 그 배경에는 결과적으로는 아데나워 같은 서방정책, 또 브란트 같은 동방정책, 이 시너지 효과를 얻고 독일 통일을 일으킨 콜이 등장하는 거죠.
이 사십구 년 이후에 서독 탄생 이후에 이 독일은 참 세계적으로 모범국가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그래가지고 과거의 어떤 전쟁을 통한 통일보다는 평화와 자유의 수단을 통한 통일을 강요하는데 이것을 콜이 결국은 성취한 거죠. 콜의 독일 통일은 자유로운 가운데서 통일이 이루어졌고 어디까지나 그 방법은 평화적인 방법이었었죠. 그러니까 Bismarck의 통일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거죠. 물론 Bismarck의 경우도, Bismarck의 경우도 이 외교 면에서는 굉장히 그 여러 나라와의 타협 또는 협상을 많이 중시했어요. 그러나 국내적인 면에서는 많은 사람을 탄압하고 특히 삼인당 야당을 탄압했는가 하면 이 문화투쟁에서는 남쪽에 사는 많은 카톨릭 종교를 또 탄압을 했어요. 그러니까 내치면에서는 Bismarck가 비민주주의 정책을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만 Bismarck의 하나의 공적이 있다면은 뭐냐 하면은 그래도 외교 관계는 어느 정도 이렇게 잘 다듬었고, 특별히 우리가 보험제도를 얘기할 때는 Bismarck를 늘 거론합니다. Bismarck가 세계적으로 처음 보험제도를 창시한 사람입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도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근데 콜이 독일 통일을 이룩하면서 역사가들의 평가는 이 콜에 대한 평가가 Bismarck와 비교할 때는 훨씬 좋은 관계에서 했다는 거죠. 특히 베르나 마자가 콜의 전문가의 입장에서 책을 썼는데 이 베르나 마자 교수는 이런 표현을 했어요. 콜은 통일을 자유 속에서 그리고 평화적 방법으로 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나아가서 유럽 통합을 위한 노력을 경주한 사람이다. 그것도 자유와 평화 속에서 유럽 통합을 추진한 사람이다. 그래 콜이 늘 얘기하다시피 독일 통일과 유럽 통합은 동전의 양면이다 하는 말을 계속해 왔어요. 단순히 독일 통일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지금 독일 통일로 말미암아 유럽의 분단도 극복이 되고 그 이후 정확히 얘기해서 천구백구십삼 년 마스트리히트 조약에 의해서 지금 현재와 같은 유럽 연합을 탄생시켰어요. 지금 이십칠 개국이 있습니다. 뭐 여근래 영국이 빠져나갔습니다만 그래도 유럽 대륙에 있어서 이십칠 개국이 유럽 연합에 들어가고 지금 사실 우크라이나나 백러시아 이 두 나라도 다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지금 알바니아도 그렇고 마케도니아도 그렇고 헤르체고비나도 그렇고 다 들어오기를 원해요. 과거에 십구 세기 말에 제국주 시대에 그냥 전 세계가 분쟁으로 식민지 개척에서 노력하던 시기에 비하면은 또 유럽 국가들끼리도 서로가 서로 싸우던 그때와를 우리가 비교해보면 지금은 유럽이 하나로 가는 그 어려운 가운데도 유럽연합이라는 하나로 가는 이러한 목표를 세우고 최소한도 지금 유럽 통합 과정에서 이제는 또다시 유럽에서 전쟁이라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거의 불가능하다 할 정도로 많이 발전했다는 점을 보면서 저는 참 이런 독일의 두 번에 걸친 통일에서 특히 콜의 통일이 굉장히 우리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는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콜과 Bismarck에서 하나의 에피소드가 될는지 모르지만 하나의 얘기거리가 뭐가 있냐면은 콜이 라인강을 쭉 이렇게 보면서 흐르는 강물을 보면서 독일이 뭔가 요새 통일이 될 것 같은 징후가 나오고 있다. 통일의 기회가 오고 있다. 그때 콜은 Bismarck를 생각했답니다. Bismarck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어떤 기회가 온다고 생각할 때는 역사에도 역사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기회가 온다는 것이 눈에 보일 때는 역사신의 외투 자락을 붙잡고 갈 때까지 가면서 기회를 포착하라. 그 얘기를 콜이 자주 얘기를 했어요. 콜이 라인강 흐르는 물을 보면서 Bismarck 생각을 했답니다. 이제 보니까 기회가 온다. Bismarck가 얘기한 것처럼 역사의 신의 외투 자락을 붙잡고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독일 통일에 있어서 콜은 그 기회를 잘 포착해가지고 그 기회를 갖다가 백 퍼센트 활용한 사람이 콜입니다. 사람들은 기회가 오는 것도 볼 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능력 있는 사람은 기회를 만듭니다. 전 우리에게 좋은 교훈이라고 봐요. 우리도 통일의 기회를 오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이제는 만들어야 돼요. 통일의 기회를 만들어야 해요. 그런 면에서 저는 독일 통일의 교훈이 우리에게 굉장한 큰 힘을 준다고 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